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세 이 차 체포영장 발부에 윤석열 지지자 대집결, 한국경제에서 보도했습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불법 계엄과 불법 내란을 전개한 자입니다. 외환 의혹도 받고 있죠. 윤석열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까? 윤석열, 김건희, 전광훈, 허경영 이러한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 질서를 바로 세우고 이성과 합리가 서 있는, 중도와 중용이 서 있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국민 주권주의를 외쳐서 대통령 국민 해임제, 국회 해산 국민 투표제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외치고 국민 공천제, 국민 특검제, 국민 권익금제, 국민 공천제 이런 걸 통해서 대한민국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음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